세종시의 연예인들을 만났습니다. 짜잔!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폴카언니.
세종시 한글빵입니다.
<laughs> 강민 기자입니다.
아, 강민님은 세종 핫플 운영자.
세종 핫플 SNS 운영하고 있고, 세종 소식 커뮤니티 사이트 운영하고 있고, 미래 세종일보에서 총괄본부장을 맡으면서 취재하러 다니고 있고, 하는 일이 많습니다.
그만하십시오, 그만. 오늘 안에 안 끝나. <laughs> 또 사진 작가님으로 시작하셔서 지금 빵을 팔고 계신?
네, 세종시 한글빵 서영석 작가입니다. 우리 폴카 언니 최고입니다.
최고죠.
야, 폴카 언니 대박 나십시오.
원래 솜사탕 아저씨였는데 지금 빵을 이렇게 엄청나게 팔고
<laughs>
네.
계시고. 저쪽에 앉아 계신 박종기님 바쁘십니까?
우리 세종시의 멋진 사진 작가님.
이리 오십시오. 저 구절초를 주시기로 하셨잖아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. 밝히셔야 됩니다. 누군지 밝히셔야 됩니다.
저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사업관리 이사를 맡고 있고요. 제품은 분전반 전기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직원은 31명인데 내년에 10명 더 고용하겠습니다.
고용에 대해서 세종빵은 직원이 지금 몇 명이십니까?
저희는 뭐 직원은 저기에 비하면 적고요.
네.
네, 계속적으로 더 발전돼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미니 한글빵에서 우리나라 한글빵 만들었고, 네, 사랑의 열매랑 같이 협업해서 이제 열매빵도 이제 다음 다음 주에 나옵니다.
대박 나십시오.
네.
시간.